네, 안녕하세요, 찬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저번 영상에서 채득되었던 사냥터죠. 다섯 갈래 동굴, 거기서 한번 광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그러면 유니온 행운도 좀 사고 유니온 부도 좀 사고, 그럼 몬스터파크 후에 바로 광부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획이 다 종료되었습니다. 템 먼저 팔고 정산을 해볼게요. 최근 들어 코젬이 진짜 왜 이렇게 안 뜨지? 일단 메소는 일억 천오백만 메소로 나왔고요. 자, 그리고 코젬은 역대 최악의 개수 여섯 개. 이렇게까지 안 뜨는 거는 거의 처음인데요. 그리고 심볼은 따로 뜬 거 없고. 오! 뭐야 이거? 야, 이건 또 언제 먹었대? 영원히 <laughs> 꺼지지 않는 검은 불꽃. 자, 혼돈의 칼 하나 떴고, 코젬은 일단은 다음 영상까지 한번 찍어보고 너무 안 나온다 싶으면 사냥터를 바꿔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그러면 영원히 꺼지지 않는 검은 불꽃 시세부터 확인해 봅시다. 영원히 꺼지지 않는 검은 불꽃. 오, 이천구백만 쏘쏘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영상을 재밌게 보셨거나 성장이 궁금하신 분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해주신 분들도 시청해주신 분들도 감사합니다.